지금 이 순간 일본 대기업 총수들이 줄줄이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싣고 있습니다. 단 일주일 뒤 일본 티비 산업은 전멸 위기를 맞게 됩니다. 여러분, 충격적인 사실 아시나요? 일본이 밤새워 만든 티비가 결국 한국이 준 패널 없이는 단 하루도 못 돌아간다는 사실을요. 아이엠에프 당시 일본은 한국을 무시했습니다. 망한 나라, 영원히 하청? 그러나 지금은 정반대입니다. 엘지가 단호히 거절하면 일본 티비 공정이 멈추고 삼성이 고개를 저으면 일본 공장이 폐쇄됩니다. 이것이야말로 완벽한 역전, 통쾌한 복수, 그리고 역사적 반전의 순간입니다. 이 놀라운 이야기를 지금 시작합니다.
저는 야마모토 준케이입니다. 일본 굴지의 디스플레이 기업 전략이사로 일본 기술은 세계 최고라 자부했죠. 이틀 뒤에 열릴 아시아 박람회에서 일본의 진정한 위용을 보여주겠다며 박람회를 열심히 준비하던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새벽 제 인생이 완전히 뒤집혔어요. 새벽 네 시, 잠결에 들려온 전화벨 소리가 제 심장을 두드렸습니다. 평생 그런 시간에 전화를 받아본 적이 없었기에 뭔가 심상치 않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수화기 너머로 들려온 것은 공급팀장의 떨리는 목소리였습니다. 엘지에서 패널 공급을 중단하겠다고 통보해왔다는 거였죠. 처음엔 농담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팀장의 목소리는 진지했고 심지어는 공포에 가까운 떨림까지 섞여 있었어요. 잠이 확 깨면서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곧바로 옷을 입고 회사로 달려갔죠. 엘리베이터 안에서도 계속 생각했습니다. 설마, 정말 설마 그럴 리가 없을 거라고 스스로를 달랬어요. 하지만 가슴 한구석에서는 이미 불길한 예감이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회사 회의실에 도착하자마자 더 충격적인 소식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삼성마저도 같은 통보를 보냈다는 것이었죠. 두 회사가 동시에 같은 결정을 내렸다는 것은 우연이 아니라 계획된 일이라는 뜻이었습니다. 제 머릿속에는 온통 하나의 생각만 맴돌았어요. 말도 안 돼. 당장 내일 모레 아시아 가전박람회는 어쩌지. 담당자가 창백한 얼굴로 보고했습니다. 이 주 후면 생산이 완전히 중단될 수밖에 없다고 하더군요. 급히 중국산 패널을 검토해봤지만 품질은 우리 기준에 한참 못 미치는 수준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누군가가 우리 회사의 자체 기술력으로 생산할 수 없냐고 따져 물었습니다. 옆에 있던 올레드를 이십 년간 개발해온 개발 총책임자는 자신 없는 말투로 대답했습니다. 불가능합니다. 우리의 기술로는 엘지와 지를 절대 따라갈 수 없습니다. 말을 잇기가 힘들었어요. 수율이 십오 퍼센트도 안 됩니다. 엘지는 구 퍼센트고요. 십오 퍼센트와 구십오 퍼센트 이 숫자가 모든 걸 말해주고 있었죠. 그동안 뭐 했습니까? 이십 년이나 개발했는데 누군가 소리쳤어요.
머리가 하얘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일본 전체 전자업계가 휘청이기 시작했고 저는 그 중심에서 무력감을 느끼고 있었죠. 그날 오후부터 언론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일본 티비 산업 붕괴 위기라는 속보가 주요 방송사마다 긴급 뉴스로 쏟아져 나왔어요. 제 휴대폰에는 기자들의 전화가 빗발쳤지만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무엇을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막막했거든요. 주식시장이 열리자마자 우리 회사 주가는 곤두박질쳤습니다. 하루 만에 십오 퍼센트 폭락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책상에 머리를 박고 싶은 심정이었어요. 이것은 단순한 공급 중단이 아니라 일본 디스플레이 산업 전체를 뒤흔드는 지진과 같았습니다. 파나소닉, 히타치, 도시바까지 동일한 위기에 빠졌다는 소식이 연달아 들려왔죠. 동종업계 모든 회사가 같은 악몽을 꾸고 있다는 사실에 저는 더욱 절망감을 느꼈습니다. 그 다음 날 일본 정부에서 긴급회의가 소집되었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경제산업성 장관이 직접 나서서 사태를 파악하겠다고 발표했죠. 정치권에서도 의견이 갈렸습니다. 보수파 의원들은 자존심을 지켜야 한다며 한국 기업들의 요구에 굴복할 수 없다고 목소리를 높였어요. 하지만 재무장관은 현실적인 입장을 취했습니다. 자존심으로는 먹고 살 수 없다며 실용적인 해결책을 찾아야 한다고 맞섰거든요. 그 와중에 저는 상사로부터 긴급 지시를 받았습니다. 한국으로 직접 가서 가전박람회를 치르고 어떻게 해서든 엘지와 협상을 해보라는 것이었죠. 인천행 항공편을 예약하면서 제 손끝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십오 년간 일본 기업에서 일하면서 이런 굴욕적인 출장을 가본 적은 처음이었거든요. 인천행 비행기에 몸을 맡기면서 저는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습니다. 옆자리에 앉은 한국 사업가가 신문을 보며 빙긋 웃더군요. 손이 힘들어졌죠라며 저에게 말을 걸어왔습니다. 저는 어색한 미소로 대답을 얼버무렸지만 속으로는 창피함이 밀려올 뿐이었어요. 기내 스크린에서 나오는 뉴스도 같은 내용이었습니다. 일본 기업들이 한국 없이는 생존할 수 없다는 분석이 계속 반복되고 있었죠. 제 손은 자꾸만 떨렸고 심장은 불안에 요동치고 있었습니다. 창밖으로 후지산이 점점 멀어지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일본의 자존심도 함께 멀어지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속으로 계속 되뇌었습니다. 무릎을 꿇을 날이 올 줄이야. 이런 날이 정말 올 줄이야 하고 말이죠. 비행기가 인천공항에 착륙하면서 저는 새로운 현실과 마주해야 했습니다. 공항 곳곳에 설치된 대형 스크린에서는 한국 기업들의 성과를 자랑하는 광고가 끝없이 흘러나왔어요. 입국장을 나서자마자 눈에 띈 것은 엘지와 삼성의 거대한 광고판이었습니다. 세계 최고 품질의 디스플레이라는 문구가 제 가슴을 찔렀죠. 택시를 타고 서울 시내로 향하면서 운전사 아저씨가 자랑스럽게 말씀하시더군요.
이제 우리나라 기술이 세계 최고라고, 일본도 우리 제품 없이는 안 된다고 하시면서요. 저는 뭐라고 대답해야 할지 몰라서 그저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호텔에 도착해서 창문을 열고 서울 시내를 바라보니 곳곳에 한국 기업들의 로고가 빛나고 있었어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제 상황이 완전히 뒤바뀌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결국 그렇게 손쓸 틈도 없이 아시아 최대 규모의 가전박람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전시장에 들어서자마자 느낀 것은 분위기의 완전한 변화였어요. 예전 같으면 일본 부스가 가장 큰 관심을 끌었을 텐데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우리는 급히 구한 중국산 패널로 부스를 꾸밀 수밖에 없었거든요. 첫 번째 시연을 시작하자마자 문제가 터졌습니다. 화면이 번지기 시작한 거예요. 관람객들이 실망한 표정을 짓는 모습을 보면서 제 얼굴이 화끈거렸습니다. 기자들은 벌써 메모를 적기 시작했어요. 엘지 제품과는 비교가 안 된다는 내용을 기사로 만들 준비를 하고 있더군요. 저는 급히 기술진에게 뭔가 해결책이 없는지 문의했지만 돌아온 대답은 절망적이었습니다. 중국산 패널의 한계라는 거 어쩔 수 없다는 것이었죠. 같은 시각 한국 부스에서는 전혀 다른 풍경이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엘지와 삼성이 차세대 디스플레이 기술을 공개한다는 소식에 관람객들이 구름대처럼 몰려들었어요. 저도 멀리서나마 그 모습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국 부스는 말 그대로 인산인해였고 각국 바이어들이 줄을 서서 상담을 기다리고 있었죠. 반면 우리 일본 부스는 점점 더 텅 비어가고 있었습니다. 몇 명 안 되는 관람객들마저도 시연 중인 제품을 보고는 고개를 저으며 돌아서더군요. 기자들도 더 이상 우리 부스에는 관심을 보이지 않았어요. 대신 한국 기업들의 혁신적인 기술에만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 깨달았어요. 이제 게임의 룰 자체가 바뀌었다는 것을, 우리는 더 이상 주연이 아니라는 것을 말입니다. 박람회장에서 받은 충격이 너무 커서 저는 호텔 방으로 돌아와 한동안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문득 십 년 전 기억이 되살아났어요. 천구백구십팔 년 아이엠에프 직후 도쿄 본사 임원회의실에서 벌어졌던 그 장면 말입니다. 회의 테이블 위에는 한국 경제 상황을 분석한 보고서가 놓여 있었죠. 굵은 글씨로 적힌 제목이 아직도 선명합니다. 한국 기업, 자산 헐값 매각 중이라는 내용이었어요. 당시 한 임원이 자신만만하게 말했습니다. 삼성도 엘지도 이제 끝났다고, 우리가 특허만 적당히 사들이면 된다고 하더군요. 회의실 안에 모든 사람들이 웃으며 동의했습니다. 저 역시 고개를 끄덕이며 그 의견에 동조했어요. 그때는 정말로 한국을 영원히 우리 하청업체로 여겼거든요. 아이엠에프 직후 몇 년간 일본 기업들은 한국을 완전히 무시했습니다. 우리끼리 농담 삼아 하던 말이 있었어요. 한국은 아이엠에프로 완전히 몰락했으니 앞으로 이십 년은 고개를 들지 못할 거라고 했죠. 기술력도 자본력도 모든 면에서 일본을 따라잡기는 불가능하다고 단정했습니다. 저는 그런 분위기 속에서 승진을 거듭했고 전략이사 자리까지 올라왔어요. 한국 기업들의 조그만 성장도 일시적인 현상일 뿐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순간 호텔 방에서 한국 뉴스를 보면서 깨달았어요. 우리가 한국을 무시하고 있는 동안 그들은 세계 시장의 주도권을 쥐고 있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아이엠에프를 한국 몰락의 종집으로 여겼던 우리의 판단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 이제야 분명히 알 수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정작 무너지고 있는 것은 우리였습니다. 다음 날 회사 법무팀장으로부터 충격적인 보고를 받았습니다. 엘지의 특허망 때문에 우리가 독자적으로 올레드를 개발하는 것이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내용이었어요. 저는 소리를 지를 뻔했습니다. 우리가 십오 년 동안 투자해온 것이 무슨 소리냐며 반발했죠. 하지만 엔지니어가 눈을 내리깔며 말한 현실은 더욱 참혹했습니다. 우리 올레드 패널 수율은 겨우 이십 퍼센트인 반면 엘지는 구십칠 퍼센트라는 거였어요. 이 말을 들은 순간 회의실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다른 임원이 작은 목소리로 속삭였어요. 그럼 우리는 이미 끝난 거군요. 라고 말이죠. 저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원조라고 자부했던 올레드 기술에서 이미 한국에게 완전히 추월당했다는 것을 말입니다. 이십오 년간 쌓아온 자신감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어요. 기자들은 이미 상황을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엘지와 삼성이 핵심 특허를 장악하고 있어서 일본 기업들의 기술 독립이 불가능하다는 분석 기사가 쏟아져 나왔어요. 제 책상 위에는 그런 신문 기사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습니다. 하나하나 읽어보니 모두 같은 결론이었어요. 한국 기업들 없이는 일본의 디스플레이 산업이 생존할 수 없다는 것이었죠. 아이엠에프 시절 비웃던 한국이라는 단어가 자꾸만 머릿속에 떠올랐습니다. 그때 우리가 얼마나 오만했는지, 얼마나 현실을 잘못 파악했는지가 분명해졌어요. 동료들과 마주칠 때마다 서로 말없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누구도 이 상황에 대해 명확한 해답을 제시할 수 없었거든요. 우리는 그저 한국 기업들의 결정을 기다릴 수밖에 없는 처지가 되어버렸습니다. 파주 엘지 본사에 도착한 순간부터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습니다. 회의실 벽 전체를 가득 채운 특허 인증서들이 우리를 압도하고 있었어요. 수백 개의 액자 속에서 빛나는 특허증들을 보면서 저는 한국 기업의 기술력이 어느 수준까지 올라왔는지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엘지 전무가 냉정한 표정으로 자리에 앉더니 바로 본론으로 들어갔어요. 조건을 말씀드리겠다며 서류를 우리 앞에 밀어놓았습니다. 첫째는 패널 단가 오십 퍼센트 인상이었고, 둘째는 특허료 재계약이었어요. 그런데 셋째 조건을 듣는 순간 저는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향후 십 년간 일본의 올레드 독자 개발을 포기하라는 것이었거든요. 이것은 단순한 거래 조건이 아니라 일본 기술 산업에 대한 사형 선고와 다름없었어요. 우리 대표단 중 한 명이 벌떡 일어나며 항의했습니다. 터무니없다고, 이런 조건은 받아들일 수 없다고 소리쳤죠. 하지만 엘지 전무는 비웃음을 띠며 차분하게 대답했어요. 그럼 삼성에 가보시라고, 하지만 이미 거절당했을 거라고 하더군요. 그 말을 들은 순간 우리는 모두 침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정말로 다른 대안이 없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이었어요. 회의실 안의 공기는 점점 무거워졌고 우리 일본 대표단의 얼굴은 창백해져만 갔습니다. 전무가 마지막으로 한 말이 아직도 귓가에 맴돌아요. 이것은 협상이 아니라 통보라고, 받아들이든지 아니면 생산을 포기하든지 선택하라고 했습니다. 저는 그 순간 깨달았어요. 이제 우리는 더 이상 협상의 주도권을 가진 당사자가 아니라는 것을 말입니다. 도쿄 본사로 돌아온 후 열린 이사회는 그야말로 아수라장이었습니다. 회의실 공기는 살얼음처럼 차갑게 얼어 있었어요. 한 임원이 벌떡 일어나더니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항복 문서라며 절대로 서명할 수 없다고 했죠. 그는 주먹으로 책상을 내리쳤고 충격으로 의자가 뒤로 넘어져 버렸습니다. 다른 임원이 맞받아쳤어요. 서명하지 않으면 내일부터 공장이 멈춘다고, 현실을 직시하라고 외쳤습니다. 회의실 안에는 고성과 욕설, 손가락질이 난무했어요. 서로를 비난하고 책임을 떠넘기려는 추악한 모습들이 벌어졌습니다. 저는 그 광경을 보면서 일본 기업 문화의 민낯을 보는 것 같아서 참담했어요. 위기 상황에서 단합하지 못하고 서로를 물어뜯고 있는 모습이 너무나 초라했습니다. 그때 누군가 회의실 스크린을 켰습니다. 십 년 전 아이엠에프 당시 우리 회의 영상이 재생되기 시작했어요. 한국은 아이엠에프로 완전히 망했다며 웃던 그 모습들이 그대로 나타났습니다. 영원히 일본의 하청업체로 남을 거라고 장담했던 그 웃음소리가 회의실에 메아리쳤어요. 모든 임원들이 순간 정적에 빠져들었습니다. 누구도 반박할 수 없었거든요. 과거 우리가 얼마나 오만했는지, 얼마나 현실을 잘못 봤는지가 적나라하게 드러났기 때문이었어요. 대표이사가 천천히 고개를 숙이더니 한숨을 깊게 내쉬었습니다. 그러자 한 명씩 차례대로 다른 이사들도 고개를 숙이기 시작했어요. 마지막에는 그렇게 반대했던 젊은 임원마저도 눈을 감으며 고개를 떨어뜨렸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이것이 일본 기업의 항복 의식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최종 계약서가 제 앞에 놓였을 때 저는 한동안 그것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굵은 글씨로 적힌 문구가 눈에 들어왔어요. 향후 십 년간 올레드 독자 개발 포기라는 문장이었습니다. 제 손이 심하게 떨리기 시작했어요.
이건 단순한 계약서가 아니라 일본 기술의 사망 선고나 다름없었거든요. 엘지 전무가 냉정한 목소리로 재촉했습니다. 서명하시라고, 아니면 일본 티비 생산은 오늘로 종료된다고 했죠. 회의실 안에는 숨막히는 침묵이 흘렀어요. 이사회에서 그렇게 고개를 숙였던 임원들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저는 결국 떨리는 손으로 펜을 집어들었어요. 한 글자씩 제 이름을 써내려가는 동안 마치 일본의 자존심에 비석을 세우는 기분이었습니다. 계약서에 찍힌 제 서명을 바라보니 그것이 일본 전자산업의 무덤비처럼 느껴졌습니다. 언론은 곧바로 속보를 쏟아내기 시작했어요. 일본, 한국의 백기투항이라는 자극적인 헤드라인이 등장했습니다. 도쿄 증시에서는 우리 주가가 또다시 폭락했지만 이상하게도 투자자들의 반응은 달랐어요. 현실적인 선택이라며 한국 없이는 생존이 불가능하다는 분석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날 밤 혼자 사무실에 남아서 창밖을 바라봤어요. 도쿄 시내 곳곳에 반짝이는 네온사인들을 보면서 이제 그 대부분이 한국 기술로 만들어진 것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십오 년간 쌓아온 일본 기업인으로서의 자부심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어요. 하지만 동시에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한 새로운 인식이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굴욕적인 서명을 마친 후 저는 혼자서 서울 거리를 걸어보기로 했습니다. 명동 한복판에 서니 사방에서 대형 올레드 전광판들이 도시를 환하게 밝히고 있었어요. 빌딩마다 걸린 초대형 스크린에는 생생한 영상들이 끊임없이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지하철역에서도, 버스 정류장에서도, 심지어 작은 카페에서도 모든 디스플레이가 한국산 올레드로 빛나고 있더군요. 택시를 타고 이동하는 동안 기사님이 자랑스럽게 말씀하셨어요. 이제 세계는 한국 패널 없이는 못 산다고, 우리나라 기술이 정말 대단하다고 하시더군요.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도쿄보다 훨씬 미래적이라고 말이에요. 아이엠에프 때 그렇게 비웃었던 나라가 이제는 세계의 표준을 만들고 있다는 것이 정말 믿어지지 않았어요. 한강 공원에 앉아서 서울 야경을 바라보니 정말 장관이었습니다. 강 건너편 고층 빌딩들이 모두 형형색색의 엘이디로 장식되어 있었거든요. 그 모든 것이 한국 기술력의 결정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공원을 산책하는 시민들도 모두 밝고 자신감 넘치는 표정이었습니다. 한 젊은 커플이 지나가면서 하는 말이 들렸어요. 우리나라가 이제 정말 선진국이 되었다고, 일본도 우리를 인정한다고 하더군요. 저는 그 순간 처음으로 한국에 대해 진심 어린 존경심을 느꼈습니다. 이들이 아이엠에프라는 절체절명의 위기를 어떻게 극복했는지, 어떤 노력과 의지로 여기까지 올라왔는지 상상할 수 있었어요. 그동안 우리가 얼마나 편견에 사로잡혀 있었는지, 얼마나 현실을 제대로 보지 못했는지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박람회 마지막 날, 저는 다시 한번 삼성 부스를 찾았습니다.
이번에는 더욱 놀라운 광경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티비 화면이 바뀌는 순간 관람객들이 탄성을 질렀습니다. 마치 창문을 열어 풍경을 바꾼 것 같다며 감탄하더군요. 화질이 워낙 선명해서 실제 풍경과 구별이 안 될 정도였어요. 이어서 엘지 부스로 향했는데 거기서는 더욱 충격적인 장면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진행자가 큰 소리로 외쳤어요. 세계 최초 팔 케이 rollable 올레드 티비라고 말이죠. 순간 티비가 종이처럼 또르르 말리더니 다시 펼쳐지는 모습을 보고 저는 입을 다물 수 없었습니다. 앞줄에 계시던 어르신이 깜짝 놀라며 말씀하시더군요. 아니, 저게 어떻게 가능한지 모르겠다고, 완전히 마술 같다고 하시면서요. 다른 관람객들도 연신 감탄사를 쏟아내고 있었습니다. 이건 가구가 아니라 예술 작품 같다며 휴대폰으로 사진을 찍는 분들이 줄을 이었어요. 사람들이 서로 밀치며 더 가까이서 보려고 몰려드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저는 그 광경을 보면서 깊은 충격에 빠졌어요. 이것은 단순한 기술 발전이 아니라 생활 속에서 마법을 현실로 만드는 혁신이었거든요. 반면 우리 일본 부스로 돌아가 보니 관람객은 고작 두세 명뿐이었습니다. 그마저도 잠깐 보고는 실망한 듯 고개를 저으며 떠나더군요. 누군가 제 귀에 속삭였어요. 이제 진짜 주인은 한국이라고 말이죠. 저는 그 말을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한국이 단순히 우리를 추월한 것이 아니라 완전히 다른 차원의 기술 세계를 열어가고 있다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어요. 일본으로 돌아온 저는 더 이상 버틸 수 없어서 사표를 제출했습니다. 이십오 년간 몸담았던 회사를 떠나는 것은 쉬운 결정이 아니었지만 더 이상 예전의 자부심을 유지할 수 없었거든요. 집 서재에서 회사 창업자의 어록집을 꺼내 읽어보았어요. 기술 없는 기업은 미래가 없다는 문장이 유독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 순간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우리에게는 정말로 미래가 없었거든요. 한국 언론에서는 삼성과 엘지가 아시아 박람회에서 동시에 혁신상을 수상했다고 대서특필하고 있었습니다. 사진 속 한국 부스에는 전 세계 기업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는 장관이 펼쳐져 있었어요. 반면 일본 부스에 대한 기사는 단 한 줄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완전히 존재감이 사라져버린 거였죠. 저는 마지막으로 일기장에 이 모든 경험을 기록해두기로 했습니다. 아이엠에프 때 그렇게 무시했던 한국이 이제는 세계의 교과서가 되었다고 썼어요. 우리가 무너진 것이 아니라 한국이 새로운 시대를 연 것이라고 인정했습니다. 십 년 전 회의실에서 웃으며 한국을 비웃었던 우리의 모습이 얼마나 우스꽝스러웠는지 뼈저리게 느꼈거든요. 이제 세계는 한국의 기술 표준을 따라가려고 애쓰고 있었어요.
일본은 더 이상 아시아의 기술 리더가 아니었습니다. 그 자리를 한국이 완전히 차지해버린 거였죠. 창밖으로 보이는 도쿄 시내의 전광판들조차도 대부분 한국산이라는 사실을 생각하니 복잡한 감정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제 우리도 한국의 기술력을 인정하고 배워야 한다는 것이었어요. 그것이 현실이고 미래였으니까요. 우리나라의 이런 자랑스러운 이야기들을 더 많은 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